소단위 전진 모음.
세이펜과 적용 교재를 준비합니다. 케이티 기가지니 세이펜. 지니야, 세이펜 시작해줘.
세이펜을 연결 중입니다. 연결되었습니다.
교재의 북코드 및 세이펜 로고를 찍어줍니다.
소단위 전진 모음.
보고 듣고 싶은 부분을 찍어줍니다. 이십 초 미리 보기 영상이 시작됩니다.
멀리 있는데 어떻게 빛이 여기까지 올까? 꿈틀이는 햇빛을 보며 한참을 생각했어요. 아, 알았다. 소리도 빛도 모두 물결처럼 움직인 거야. 그래서 소리가 우리 귀까지 들리고 햇빛이 여기까지 비추는 거야.